자연계 같은 인문학, 예술계 같은 인문학, 따뜻한 감성과 차가운 지성을 지닌 당신께 고고미술사학과를 소개합니다.
자연계 같은 인문학, 예술계 같은 인문학, 어, 이것이 바로 우리 고고미술사학과의 특징입니다. 다양한 실습과 어, 실증적인 어, 학습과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어, 실질적 어, 연구를 추구하는 학과, 그리고 문화유산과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학과, 그것이 바로 우리 학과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의 고고미술사학과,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학문입니다. 실증적 연구를 통한 역사와 문화, 예술의 이해, 과학과 감성의 조화가 필요한 학문이기도 하죠. 고고미술사학과가 매력적인 이유. 매년 봄, 가을이면 우린 문화유산 답사를 떠납니다. 매달 한두 차례 박물관이나 유적지에서 직접 조사 연구도 참여하고 네 다섯 차례 학술 세미나도 열리죠. 학예연구사 채용시험에 대비한 입시 준비반도 운영됩니다. 취업을 위한 학과 내 특별지도 프로그램의 하나입니다. 전국 각지의 박물관과 연구소, 정부 부처, 언론사, 백오십여 개 이상의 사립기관 학예사와 문화재 전문가 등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어떤 미래를 기다리고 있나요? 더 큰 미래를 위해 더 큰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동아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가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